자, 오늘은 누네띠네 스콘이라는 걸 만들어 볼 거예요. 누네띠네 다들 아시죠? 그 위에 부분 제일 맛있는 거잖아요. 이 과자 원래 이름은 누네띠네가 아닌 거 아시나요? 원래 이름은 sfogliatelle glasate. 번역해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요. 글레이즈는 쉽게 말해서 설탕 코팅이고요. 퍼프 페이스트리는 엄마 손파이 아시죠? 그렇게 결이 층층이 나 있는 반죽을 말하는 겁니다. 스콘은 퍼프 페이스트리보다 집에서 만들기도 쉽거든요. 클래식한 스콘이 지겨우셨던 분들은 이렇게 한번 또 만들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스콘을 만듭니다. 볼에 밀가루를 계량해 두었고요. 설탕, 베이킹파우더, 소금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버터를 작게 깍둑 썰어서 냉장고에 차갑게 보관했다가 방금 꺼냈습니다. 이전 영상 중에 스콘 망하는 이유 영상 보시면 얼린 버터를 강판에 갈아서 쓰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방법이 성공률도 높고 버터도 고루고루 섞여서 진짜 좋긴 하거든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강판에 가는 작업이 꽤 힘들고 오래 걸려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흔한 방법인 scraper를 사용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이 반죽은 버터가 녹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최대한 빠르게 작업하시고요. 밀가루, 버터, 우유 모두 차가운 상태로 사용하세요. 실내 온도도 좀 서늘하게 하시고요. 버터가 잘게 다져졌다면 이제 생크림을 넣고 뭉쳐주겠습니다. 레시피에 따라서 여기에는 생크림이 아니라 우유, 버터밀크, 계란, 요거트, 사워크림 등등 다양한 재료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심지어 치즈 유청을 넣거나 올리브 피클 주스를 넣으라는 레시피도 봤어요. 스콘의 가장 기본 재료는 밀가루, 액체 재료, 팽창제 이 세 가지거든요. 이 세 가지 핵심 재료를 어떻게 변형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맛을 내게 되는 거거든요. 식감을 다르게 하려면 밀가루 종류를 바꿔보시고요. 맛을 다르게 하려면 초콜릿, 얼그레이, 블루베리, 치즈, 옥수수, 올리브, 허브, 말린 토마토 등등 별의별 재료를 넣어보는 거죠. 팽창제로서는 주로 베이킹파우더나 베이킹소다를 넣지만 버터밀크나 요거트를 같이 넣어서 쓰기도 합니다. 자, 넣을 때 중요한 건요. 강한 힘으로 누르거나 치대지 않는 거예요. 포크나 scraper를 사용해서 살살살 섞어주시고요. 액체 재료가 가루에 잘 스며들어서 풀풀 날리는 가루가 없을 정도가 됐을 때 멈춰주세요. 지금 여기 볼에서 반죽을 다 끝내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덜 됐다 싶을 때 꺼내서 모래성을 쌓듯이 부슬부슬 거리는 반죽을 계속 뭉쳐줄 거예요. 부슬거리는 반죽을 scraper를 사용해서 계속 뭉쳐주시고요. 그리고 반을 갈라서 합쳐줍니다.
또 눌러주시고요. 뭉쳐지면 또 한 번 접어줍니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주세요. 언제까지? 반죽이 더 이상 쪼개지거나 분리되지 않고 하나로 잘 뭉쳐져 있으면서 표면이 질척거리지 않는 상태일 때 멈추시면 됩니다. 짠! 완성입니다. 랩에 잘 싸서 냉장고에서 한 시간 동안 두겠습니다. 재료들이 섞이면서 스콘이 더 맛있어지고요. 베이킹 파우더가 제 역할을 하도록 도와줄 거예요. 숙성되는 동안 윗면에 바를 글레이즈를 만듭니다. 아주 간단한데요. 슈거 파우더에 계란 흰자를 섞으면 끝이에요. 처음에 이걸 만들 때는 오븐에 굽는 걸 생각을 못하고 좀 묽게 만들었어요. 레몬즙도 좀 추가하면서. 그랬더니 오븐에 구우니까 열 때문에 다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글레이즈는 좀 뻑뻑한 농도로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글레이즈가 얇으면 구워서 먹었을 때 단맛이 잘 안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뻑뻑한 농도로 만들어서 두껍게 바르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누네띠네의 이 격자 무늬를 만들어줄 잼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리지널 레시피에서는 살구잼을 쓰는데요. 마트에서 도저히 구하기가 힘들어서 저는 어쩔 수 없이 딸기잼으로 하겠습니다. 아주 소량 들어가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대신 덩어리들이 있으면 선이 예쁘게 잘 안 그어지니까 체에 한번 걸러주셔야 합니다. 자, 한 시간이 지났고요. 반죽을 꺼내왔습니다. 글레이즈를 더 많이 바르려면 좀 납작하게 눌러줘야겠네요. 만들어둔 글레이즈를 반죽 위에 부어주시고요. 스패츌러로 고루고루 펴주세요. 잼으로 얇게 선을 그어서 격자 무늬도 만듭니다. 맛에 큰 차이는 없겠지만 이렇게 하시면 글레이즈가 구워지면서 모양이 틀어지는 거를 잡아줍니다. 짤주머니가 없으시면 지퍼백에 잼을 넣고 모서리만 아주 조금 잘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 반죽은 보통 여섯 개까지 나오는 반죽인데요. 오늘 건 글레이즈가 핵심이니까 좀 큼직하게 잘라볼게요. 스콘의 결을 보여주기 위해서 테두리 부분을 잘라주면 좋은데요. 반죽에 이미 글레이즈가 묻어버려서 다시 합칠 수가 없으니 그냥 자르지 않고 굽겠습니다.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넣고 백칠십오 도로 낮춰서 이십오 분간 구워줄게요. 자, 다 됐습니다. 한 김 식혀서 먹어볼게요.
네, 스틱.
음, 이걸 마가린 향이라고 해야 될지 버터 향은 아닌 것 같은데 이 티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글레이즈 제일 많은 부분으로 먹어볼게요. 음, 맛은 스콘 맛이에요. <laughs> 그런데 이 스틱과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그 버터 향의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이 스콘은 당연히 더 좋은 버터를 써서 그런지 향이 너무, 어, 좋고요. 뭐 이 위에 글레이즈는 생각보다 두껍게 한다고 했는데도 이 글레이즈를 보시면 그렇게 두껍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딸기잼 발라서 먹어볼게요. 딸기잼을 넣으니까 조금 애매한 게 누네띠네 이 위에 글레이즈가 이미 단맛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음, 딸기잼까지 넣으니까 조금 과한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요새 워낙 다양한 스콘들이 많잖아요. 음, 요런 스콘도 정말, 어, 새로운 시도인 것 같고 또 이 누네띠네를 요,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 요런 스콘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스콘은 그 자체로도 맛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어, 큰 <laughs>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요렇게 사서 드시는 것도 간편하고 좋으니까요. 그러면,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